네, 이번에는요, 재미 슈팅을 할 건데요. 이거 보세요. 얘가 있으면 안녕하세요. 이번엔 내 친구 먹었다. 친구들은 먹어야 하는 거야. 내가 그리고 미니언이 아니야. 기억해. 나 이래도 미니언이 아니고 맥도날드야. 내가 친구 사귀고 싶어. 여러분, 내 친구 사귈 수 있게 뽀로로와 친구들 있죠? 걔를 어디서 사는지 몰라가지고 안 샀는데요. 제가 사려고 하다가 그 뿔을 기타를 했는데 그거는 끼어 있어가지고 못 구했는데 맥도날드 가서 어린이 먹어 주문하시면 이런 거 나오거든요. 댓글 써줘. 그래야 내가 알지. 내 친구를 사귈 수 있게 도와주라고. 도와주면 내 벌칙을 받을 거야. 카메라 고정하는 게 없어가지고 손으로 들고 있어요. 잠시만요. 일단 다음 주 화요일 날이나 목요일 날 정도? 그때 재미투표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댓글 좀 써주세요. 부탁이에요. 일단 얘 좀 친구 짜요.